안녕하세요. 정직한도움의 박태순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경기도 안성시 온곡면 지문리에 있는 아주 잘 지어진 전원주택이거든요. 이런 세대는 창이 굉장히 많아요. 1층, 2층, 3층이죠. 그래서 샤시 면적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현금을 주고 이렇게 시공하기란 참 부담이 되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국토교통부 그린 리모델링으로 시공을 하게 되는데요. 샤시만 그린 리모델링으로 안 돼요. 골조 두께 굉장히 두껍고 좋았는데 샤시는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바꾸긴 바꾸셔야 되는데, 단독주택을 저희가 공사를 하다 보면은요, 그린 리모델링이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교체하고 싶어하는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도시지역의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condensing 보일러가 1년 전에 교체를 했고 2년 전에 교체를 했고, 그런데 샤시만 교체하면은 거기에 충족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condensing 보일러를 새로 바꾸면은 되고, 샤시 교체할 때 바꾸지 않으면은 또 그린 리모델링으로 안 돼요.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그린 리모델링 단독주택의 개선이 많이 돼서 누구나가 쉽게 샤시만 교체해도 우선적으로 condensing 보일러로 바꿔져 있는 데는 샤시만 바꿨을 경우에 그린 리모델링 제도를 이용해서 교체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내가 생각했을 때는 마땅하다고 보는데, 보일러 교체해 놓은 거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나비엔이네요. condensing 보일러가 한 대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1등급 효율의 보일러로 두 개를 설치를 했습니다. 이 비용까지 전부 다 국토교통부 그린 리모델링으로 시공할 수가 있거든요. 이번 영상에 단열 현관문을 최초로 이렇게 시공을 해보거든요. 옛날에 현관문이 패션도어보다 약간 밀폐성이 좋은 나인도어 같은 게 이제 설치가 돼 있었는데, 이번에 좀 무리해서 교체하는 김에 같이 단열도어로 열간율이 0.772인가 나오는 현관문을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발주를 넣어서 시공을 한 단열 현관문인데요. 이게 이제 한쪽에 소대가 있는 거는 애소대라고 그러고, 양쪽에 소대가 있는 거는 이제 양소대, 이렇게 되는데, 이런 현관문 같은 경우에 보통 시공비 포함해서 한 600만 원 정도를 받고 시공을 저희가 번호키를 좀 좋은 거 넣어가지고요, 시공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400만 원 미만대면은 시공을 할 수가 있어서 집주인에게 권장해서 저희가 시공을 해봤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묵직하네요. 여기 보면은 가스켓이라고 할까요? 고무 같은 걸로 이렇게 밑에라든지 하부라든지 단열이 되고요. 여기에 또 한 번 단열을 막아줄 수 있는 게 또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요. 그리고요, 여기 문에서 여기에 또 이제 한 번 더 고무바킹으로 해서 밀폐를 시켜주는 문이거든요. 굉장히 무겁죠. 이런 그 하드웨어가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독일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현관에서 새 나가는 열 손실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1층이죠. 1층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3종 유리를 껴서 픽스창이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거실로 해당하는 창인데, 창 하나는 이제 크고 하나는 작고 해서 앞에 view를 볼 수 있게끔 언밸런스 창으로 이렇게 공사를 했고요. 1층 내부입니다. 이게는 이제 주방 쪽이고요. 이쪽에는 거실, 저쪽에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때 픽스창하고, 이쪽에 방에 확장형 이중창이 이렇게 양모이를 넣어서요. 아직 핸들을 달기 전이고 이렇게 시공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계단을 타고 올라가 보면은요, 여기가 1층, 2층이 되겠네요. 여기는 이제 창이 굉장히 많아요. 창이 차지하는 비중이 전체가 거의 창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쪽에, 옆면 쪽에, 그 다음에 앞, 뭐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 있는데요. 앞쪽에 또 뒤쪽에 이렇게 이중창이 있는데, 이것도 전부 다 1등급 효율의 창으로 확장형 이중창으로 공사 거의 다 마무리 돼가고 있는 현장이고요. 여기는 환기를 시킬 수 있게끔 1대2대 이상 정도 쪽으로 낼 수 있겠지만 언밸런스를 둬서 자동락을 적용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이쪽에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에 뒤쪽에 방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중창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는 이제 그린 노일을 적용하고요. 두 줄 건반층 같은 걸 넣을 수 있을 텐데, 양 노일을 적용하기 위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AR 알공까지 적용해서요. 확장형 외부형 이중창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기 때문에 절대 추울 일은 없습니다. 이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또 3층에 뒤쪽으로 방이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저쪽 방하고 규격이 거의 똑같은데 미스트유리를 적용해서 양모이를 넣어서 최상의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요. 그 그린 리모델링으로 시공하는데 보일러를 꼭 바꿔야 되는 건 이건 좀 약간 잘못된 것 같은데, 뭐 법이 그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이렇게 빨리 이런 점이 개선이 돼가지고 단독주택은 한꺼번에 이렇게 이 목돈 들여가지고 교체하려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60개월로 나눠낼 수 있게끔 이미 condensing 보일러가 시공이 되기 때문에 교체할 필요가 없도록 해야 되는데, 뭐 그 새 것을 바꾼 지 얼마 안 된 1등급 보일러를 교체해야만이 그린 리모델링으로 이렇게 시공할 수 있다는 것은 좀 많이 잘못된 것 같은데요. 이러한 잘못된 것들이 점차 개선이 돼서 누구나가 큰 목돈 들여서 공사를 하지 않고 어차피 버려지는 냉난방비로 논아서 내서 시공할 수 있는 개선이 돼서 누구나가 쉽게 그린 리모델링이라는 제도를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정직한 도움의 박태수입니다. 감사합니다.